아무리 그때 불법 사보임 논란이 있었어요. 그때 오신환 의원하고요, 권은희 의원에게 바꾸면서 세입에 그때 막 강도 논란이 있었잖아요. 제가 보기에 그 저는
그리고 제가 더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고 우리 형들에게 리액션
요거트. 아몬드 봉봉. 귀여워.
축구를 하던 중에 갑자기 정신을 잃고 쓰러졌습니다. 이때 해야 할 일 중 가장 알맞은 것은 일 번 영수의 발등을 밟아서 일으켜 세우기.
가정에 소홀했을 야, 사람이 지금 헤어스타일 중요하네.
일단 그러면 상담 없이 정해졌으니까 손오공 자, 손오공 정하겠습니다. 자, 그렇죠. 주고 앉아보세요. 자, 내가 내가 보니까 쟤 진짜 네.
내일 열한 시까지 음. 저희 집주인 만나기로 했어요.
음.
아, 밥이 너무 맛있다. 저 찜기 다시 써볼까?
아니, 압력솥이 원래 제일 맛있어.
그러니까.
저기는 무슨 충청도 사투리네. 대마 종자유.
<laughs>
응? 처리 중인데?
처리 중인데? 안 됐나 보다. 자기가 확인이 안 된 거 아니야?
어, 이거 메일로 알았는데 이거 막 맞냐고 막 그래가지고 데이터 꼬이거든요.
세린이
언니 진짜 약간 코딩해놓은 거 같아.
음.
그때 일어났어. 일어나자마자 한번 확인한 거야.
퇴근합니다. 아, 기다리느라 고생하셨어요.
네.
네.
아.
이런 같은 건 거의 안 하지.
예. 알겠습니다. 예. 네. 예, 예.
아,
먹어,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응, 먹어.
을 위해 부당한 돈을 받고 정수진 부총리님, 그 사실을 파고드는 국무총리님.
선방하는 사람도 많이 나오네.
별로 안 쳤어.
뭐에다 먹어야 돼?
간 안, 간 안 봤어?
뭐에다?
어머니.
알지도 않았는데.
그러게. 자기 말아.
아니야.
나 지금 눈이 너무 침침해.
언니는 맨날 침침하더라.
먹으면 먹으면 딱 눈이 터져.
나 다음 주에 산부인과 진료 가면 애가 한 삼 점 오 킬로그램 돼 있을 것 같아.
너무 잘 먹어서?
여기 너무 많이 먹었어, 진짜.
응, 막판에 너무 잘 먹어서.
오, 초단을 했어? 어메.
사 점에 삼, 사. 아씨, 고를 해야 돼, 해야만 하네.
설거지 절대 안 하려고.
아씨.
지금 막판이니까.
아, 진짜 너무 싫어. 막판이라서.
고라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, 솔직히.
음, 고, 고지, 고. 고.
나야?
아, 진짜 개빡이네, 이거.
이게 말이 돼?
김혜진만 이기면 되는 거잖아. 그렇지!
났어요.
<laughs>
아, 진짜 웃기네. 아, 진짜 나 지금까지 한 타투 중에 제일 재밌는 것 같아.
그니까. 서방님, 설거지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습니다.
찍고 있어?
응.
욕할 뻔해.
<laughs> 욕할 뻔했어?
폴 아이스.
폴 아이스.
네, 팔 층. 퇴근길을 자꾸 찍으시네요.
퇴근합니다. 어머, 운전이 거치시네요.
난 너도 거칠게 대하잖아.